로보카폴리 TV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요. 오늘 함께 볼 애니메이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로보카폴리예요. 네, 많이 들어보셨죠? 자랑스러운 우리 한국 애니메이션인데요. 정말 굉장히 인기가 많죠. 어린이들에게. 세계적으로도 유명하대요. 그래서 중국에도 수출돼서 중국 씨씨티비에 방영되기도 했대요. 정말 대단하죠? 자, 오늘 또 함께 볼 표현들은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쭉 볼 건데요. 안 들려. 안 들리는데요. 그러지 마시고요. 자, 귀를 일단 여세요, 여러분. 귀를 열고, 예, 소리 들리는 대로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한번 영상 보이니까 내용을 한번 추측해 보세요. 어, 무슨 상황이지? 예, 그럼 좀 들릴 수 있거든요. 예, 바로 보고 올게요.
您好，这里是救援队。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您好，这里是救援队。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您好，这里是救援队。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자, 전체 문장을 봤고요. 어떠세요? 좀 내용 감 잡히셨다고요? 아, 좋아요. 굉장히 지금 잘하시는 거고요. 자, 그럼 한 문장씩 볼 건데 먼저 첫 번째 문장부터 만나볼게요.
您好，这里是救援队。您好，这里是救援队。
네, 우리 진이 뭐라 그랬죠? 你好，这里是救援队. 안녕하세요. 여기는 구조대입니다. 이렇게 전화를 받았어요. 오, 그러면 하나 한번 볼게요. 你好. 많이 들어보셨죠? 안녕하세요라는 뜻 맞아요. 그렇죠. 你好. 음. 자, 근데 한국어로 你好,你好 이렇게 하면은 你好가 될까요? 아니에요. 중국어엔 뭐가 있죠? 성조가 있어요. 보시는 분들, 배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짚어드릴게요. 한번 짚어보면 일성, 어, 일성, 아, 음, 높은 음에서 쭉 이어지는 음이에요. 아, 이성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확실한 음이에요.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어야 돼요. 아, 이거 아. 자, 삼성. 내려갔다 살짝 올라가는데 이게 아, 이거 아니고요. 아, 아, 여기 약간 용수철처럼 스프링처럼 튕겨나가는 느낌이 들어야 되고 올라가는 게 그렇게 길면 이성이 돼버려요. 아, 내려가는 느낌만 좀 강하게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사성. 사성은 떨어지는 음이에요. 쭉 미끄러져야 돼요. 이 느낌만 가져가시면 돼요. 아, 아, 네, 미끄럼 아. 자, 됐어요. 하나 더 있어요. 경성이란 게 있거든요. 경, 가벼울 경자예요. 그래서 가벼운 음이에요. 성조가 없는 음인데요. 아, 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앞에 성조가 뭐냐에 따라서 이 뒤에 주로 경성이 마지막 음에 오거든요. 이 뒤에 성조가 자유자재로 바뀌어요. 일성, 아, 뭐, 아, 뭐 삼성이랑 올 때는 좀 높게 들리고요. 경성이. 일성이랑 오면 좀 낮게 들리고 이런 게 있거든요. 요거 저랑 연습하면서 좀 익숙해져 볼게요. 아, 경성은 자연스럽게 뒤에 붙는 음 이렇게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뭐라 그랬죠? 你好,你好 라고 했죠. 예, 그래서 어, 선생님 근데 저거 삼성 삼성 아니에요? 제가 듣기에는 이성 삼성으로 들리는데. 우와, 벌써 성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습득하신 것 같아요. 정답 맞아요. 봐봐요. 你好 이게 맞아요. 원래 성조가요. 그런데 불편해요, 발음이. 그죠? 그래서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각종 다양한 예외가 존재하거든요. 예, 그래서 你好 요거 아니고요. 你好,你好. 앞에는 그냥 올려만 줘요. 뒤에는 그대로 내요. 이렇게 바뀌어요. 아, 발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삼성, 삼성이 연달아 오면 이성, 삼성으로 변하는구나. 맞아요. 예, 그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가장 자주 쓰는 你好 요것만 조금 기억해 놓으시면 이후에 나오는 삼성, 삼성 자연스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뭐라 그랬죠? 这里是救援队. 예, 这里是 뭐죠? 这里 여기란 뜻이에요. 예, 这里 여기 是 무엇 무엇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예, 그래서 这里是什么 무엇 이런 뭐예요? 여기는 무엇 무엇입니다. 음, 여기는 이곳은 무엇 무엇입니다. 이렇게 돼요. 예. 자, 그래서 여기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这里是 회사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는 학교입니다. 这里是 학교. 예, 이렇게 뒤에 명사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음. 자, 회사, 학교, 뭐 公司,学校 이런 거는 차차 하나씩 쌓아나가면서 배워볼게요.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救援队. 이거는요, 로보카폴리에서 계속 나오는 말이에요. 예, 주 배경이거든요. 로보카폴리에 구조대잖아요. 구조대를 이렇게 얘기해요. 음. 救援队. 예, 발음. 그리고 한자 보면 구원대예요. 한자 보면 구원대거든요. 아, 무슨 구원하는 구조대처럼 그런 대인가? 맞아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중국어가 조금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한자어이기 때문에 한자로 해석되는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救援队. 예, 발음도 약간 비슷하죠? 예, 우리말로는 구조대, 중국어로는 구원대라고 하는구나. 발음은 救援队라고 하는구나.
자, 그러면 한 문장 우리 분석을 쭉 다 해봤죠? 그러면 우리가 직접 구조대에서 진처럼 전화를 받았다고 생각하고 한번 받아볼게요. 네, 저랑 한번 받아보는데요. 쉐도잉 세 번 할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나눠서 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어서 가볼 거예요. 네, 첫 번째 한번 해볼게요. 你好，你好，这里是，这里是救援队，救援队。 아유, 잘하셨어요. 처음이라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천천히 애니랑 따라하다 보면은 어느새 나도 몰래 막 나도 모르게 막 할 수 하는 그런 자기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한 문장 쭉 두 번 한번 같이 가볼게요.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你好，这里是救援队。 조금 속도 내볼게요. 你好，这里是救援队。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우리 입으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따라해봤죠. 예, 그럼 이번에는요, 영상 보면서 따라해볼게요.
您好，这里是救援队。
您好，这里是救援队。您好，这里是救援队。
자, 이어서 다음 문장 들어볼게요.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어, 누나, 시청 광장 쪽에 큰 불이 났어요. 예, 로디가 이렇게 신고를 했어요. 그죠? 예, 어떡해요? 불 났대. 어떡해요? 예, 여기서 한번 한 문장씩 조금씩 조금씩 좀 나눠서 한번 보면요. 姐姐, 음, 누나란 뜻이에요. 姐姐, 누나, 예, 姐姐. 자, 누나도 되고 언니도 돼요. 예, 중국은 누나 언니 따로 없어요. 姐姐, 요거 하나로 다 통일. 예, 맞아요. 자, 그럼 오빠도 있죠, 오빠. 그죠? 오빠는 뭐라고 할까요? 哥哥,哥哥. 예, 성룡, 성룡 哥哥, 성룡 大哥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예, 哥哥. 예, 그 哥 거기 나오는 大哥에 나오는 哥예요. 형, 오빠 역시 구분 없이 씁니다. 哥哥. 음. 남동생은 弟弟, 弟弟. 그렇죠. 여동생은 妹妹,妹妹. 자, 여러분, 요 姐姐,哥哥,弟弟,妹妹. 어, 되게 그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요? 같은 글자 연달아 나오네요. 그죠? 어, 가족을 말하는 거는 같은 글자 연달아 많이 나오는구나. 아빠, 엄마 다 그래요. 다 같은 글자 연달아 나와요. 똑같은 글자가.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아, 성조가 달리, 같은 글자인데 성조가 달리 들리는구나. 예, 앞에 성조는 원래 성조대로 하고요. 뒤에 성조는 경성으로 돼요. 음. 哥哥 아니죠? 哥哥. 뒤에는 자연스럽게 가요. 姐,姐 아니고 姐姐. 뒤에는 자연스럽게 붙죠. 예, 요게 경성의 느낌이에요, 여러분. 경성의 느낌을 요걸로 좀 자세, 자연스럽게 자세하게 좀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그 다음 볼게요. 시정광장. 시청광장이에요. 왠지 한국어랑 발음도 비슷한 것 같죠, 그죠? 시정광장. 음, 여기서 우리가 자주 쓰는 말, 광장, 광장. 발음도 비슷하네. 그죠? 왜냐하면 한자가 같은 한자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광장으로 읽죠. 중국은 성조까지 붙여서 광장. 응, 광장. 어? 이것도 삼성삼성이다. 그죠? 광장. 이거 똑같아요. 你好. 이것도 광장. 광장. 느낌 오셨죠? 오케이, 잘하셨어요. 음, 그래서 요런 느낌, 어, 요 권설음이나 요런 한국어랑 비슷한 한자의 느낌 같이 가져가실게요. 那边, 음, 그쪽이에요. 그쪽. 那边. 자, 이쪽은요. 아까 这里是 할 때 这, 예, 이쪽 그죠? 这边, 예, 边 하면은 여기서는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这边 이쪽, 那边 저쪽, 그쪽. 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시정광장 那边, 시청광장 그쪽, 시청광장 쪽 이렇게 되고요. 예, 그 다음 또 뭐래요? 起了很大的火. 이거 좀 어려워 보여요. 그죠? 근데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이 중국어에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이런 특징이 녹아있는 이런 부분이에요. 한번 쪼개서 볼게요. 起火. 자, 起. 일어날 기자예요, 여러분. 일어나다, 일어날 기자, 그죠? 기립, 기상, 기자예요. 火, 뭐예요? 불화자예요. 예. 起火, 일어났어요, 불이. 났어요, 불이. 이렇게 돼요. 자, 어순 어때요? 한국어랑 반대네요. 그죠? 요거 이제 됐어요. 그 다음에 막 뭐가 들어가요. 이게 불이 나요. 이게 아니라 지금 불이 났어요. 근데 큰 불이 났어요. 이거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죠? 중국어로. 起了, 났어요. 예, 났어요가 되는 거예요. 了가 들어가면은 다 끝났어, 이미. 예, 과거 느낌으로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起, 나다, 起了, 났어요. 예, 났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很大. 자, 很 뭐예요? 매우 大.
클 대자. 발음도 비슷하죠. 사성 大很大的 더는 뭐예요? 무엇 무엇의 라는 뜻이에요. 예, 무엇 무엇의. 그래서 매우 큰 하면 뭐예요? 很大的. 그렇죠. 很大的火. 매우 큰 불 이렇게 됐어요. 자, 붙이면 되죠. 났어요. 매우 큰 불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起了很大的火. 자, 됐어요? 의미? 의미 잡으셨죠? 오케이. 자, 어려운데 의미 잡았어요. 아, 起火가 불이 났단데, 와, 이 중간에 들어가는구나. 어순이 뒤집히니까 우리말이랑 좀 다르구나. 어, 느낌 오셨죠? 예, 이런 게 좀 어려워요. 그런데 애니랑 연습하다 보면 조금 더 가까워지실 거예요. 점점 더. 자, 그럼 요 문장 저 애니랑 감정 이입해서 따라해 볼게요. 음, 먼저 나눠서 해볼게요. 姐姐 누나, 姐姐. 음. 市政广场那边 시청광장 그쪽이요. 시청광장 쪽이에요. 市政广场那边市政广场那边 큰 불이 났어요. 起了很大的火。起了很大的火。 그렇죠. 어려운 건데 잘하셨어요. 뜻 생각하니까 좀 따라하실만 하죠. 그죠? 네, 그러면 쭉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우리 입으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따라해봤죠. 예, 그럼 이번에는요, 영상 보면서 따라해볼게요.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자, 오늘 영상 다 한번 따라해봤는데 어떠세요? 입이 조금 근육이 많이 좀 아프다 이런 분도 계시, 계시더라고요. 예, 여러분들이 열심히 했다는 뜻이에요. 잘하셨고요. 오늘 함께 본 내용 반복해서 계속해서 따라해 보시고요. 들으면서 중국어로도 적어보시고요. 또 마지막에는 한국어만 보고 중국어로도 한번 말해보세요. 이러면 정말 확 들어와요, 머리에. 예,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어느새 입에 딱 붙을 거예요. 자, 오늘 배운 내용 마지막으로 다섯 번씩 쉐도잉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영상 끝까지 쉐도잉 연습, 입 근육 연습하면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바이바이.
您好，这里是救援队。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您好，这里是救援队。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您好，这里是救援队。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您好，这里是救援队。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
您好，这里是救援队。
姐姐，市政广场那边起了很大的火。